어, 지금 이렇게 일 차부터 육 차까지 산업혁명을 보셨는데 이걸 왜 보셨냐면은 어, 일단 결론부터 말해보자면은 조금 이게 좀 진지한 얘기일 수 있는데 일 차에서 일 차 산업혁명에 예, 예, 저는 예, 산업혁명 그쪽으로 예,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 예, 혁명 쪽으로 말한 건데 혁, 제가 혁명을 뒤에 미쳐봤었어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일단 일 차 산업혁명에서 이 차 산업혁명으로 될 때, 어, 일 차 산업혁명에서 이렇게 안주하거나, 어, 일 차 산업혁명에서 안주하거나 그거를 변화를 이렇게 적응하려고 안 하는 사람이, 사람이거나, 어, 그런 사람들은 일단은 이 차 산업혁명의 세계에서는 좀 뒤처지겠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이렇게 미래에 이렇게 삼 차, 어쨌든 사 차 산업혁명이 들어오는 거고, 이 사, 삼 차에서 지금 머물러 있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사 차로 가지 못하고. 그러니까 아날로그 세대. 그런 사람이 있는데, 일단 미래에 일단 적응을 잘하는 사람과 적응을 하려는 자, 그리고 하지 못하는 자, 어, 미래에 적응을 안 하려는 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이 무엇이냐면은 미래에게 이제 다가오는 이렇게 혁명이 계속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데 이 다가오는 이런 오 차나 육 차에 대비하거나 적응하지 못하면은 조금 어, 뒤처질 수도 있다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거에 적응을 못하면은 뒤처질 수도 있다. 제가 이 말을 드리고 싶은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이, 지금 어쨌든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도래 거의 출발점이잖아요. 출발점이기 때문에 이 삼 차 아날로그, 그러니까 전 세대보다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에 이제 적응하기 위한 노력이 어느 정도 필요해, 이제 노력을 해야지, 안 그러면 사, 이제 좀 뒤처지는 사회에서 살면은 이게 적응하기 힘들기 때문에, 물론 그런 선택은 자기가 하는 것이지만 그래도 좀 더 이렇게 미래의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대비나 준비를 하면은 뒤처지지도 않고, 어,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다. 저는 결론, 미래를 말하자면 이런 말을 해보, 해드리고 싶어서 미래라고 했는데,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다가오는 미래에 대비하고 적응을 하려고 하면은 좀 더 남들보다는 앞서갈 수 있다라는 말을 저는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주제를 정했고요. 그래서 이 산업혁명이 이렇게 지나간 역사를 아셔야지 이제 다가오는 미래에 어떤 게 이제 나올까 대충 유추도 해볼 수도 있고 대충 예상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주제를 이렇게 정했고, 그래, 그래서 결론은 어, 좀 더 이렇게 다가오는 산업혁명에 적응을 할 수 있는 자가 좀 이제 미래에서 이제 좀 더, 어, 잘 살지 않을까 저는 대충 예상을 해보기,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주제를 정했습니다. 어, 아까 보시면 사 차 산업혁명은 일단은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오시잖아요. 근데 이게 일, 이 년 전만 해도 이거를 유추나 아예 네, 그런 이상의 미래 오 차, 육 차까지 이런 그 좀 더 이렇게 우, 예를 들자면 뭐 우주나 뭐 우주를 이렇게 관광을 하거나 또 이제 다른 화성을 가거나 그런 것까지 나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걸 길러야지 미래에 어, 그런 일이 발생돼도 좀 더 이제 적응을 잘하거나 이제 퇴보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미래에 결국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면은 좀 더 이제 적응하기가 편하고 앞으로 이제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적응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주제는 이렇게 했는데, 네. 어쨌든 간에 일 차부터 육 차까지는 어, 알아야 되고요. 아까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던 일 차 산업혁명이랑 일 차 산업이랑은 확실히 다른 겁니다. 오 차 산업혁명은 확실히 아직 이렇게 이렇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자세히 찾아봤는데 아직은 그거를 정의할 수는 없고요. 대충은 약간 그런 쪽으로도 유추할 수도 있죠. 우주 쪽으로도 유추할 수도 있고 그거는 자기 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육 차 산업은 확실히 육 차 산업, 산업혁명은 농수산 쪽으로 간다고 했기 때문에 두 개 감사드립니다. 한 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아홉 개 감사드립니다. 좀 아직까지 말씀드리자면 조금 아날로그적인 감성과 그런 쪽은 좋지만은 그래도 이게 계속 이제 기술은 발전되고 어, 엄청난 속도로 이렇게 발전되잖아요. 근데 계속 아날로그의 시대 살면은 어, 그냥 책을 많이 읽거나 그래, 그러니까 통찰력이 있고 미래에 관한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죠. 저희 뭐 그래서 이게 굉장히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사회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솔직히 저도 확실히 백 퍼센트 이렇다고 하는 건 없는데 대충 유추를 하는 거죠. 책을 막 많이 읽거나. 그래서 그런 사회에 이제 적응, 적응을 함으로써 이제 뒤처지지 않거나 좀 더 이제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는 그런 게 저는 좀 뭔가 잘 사는 게 아닌지 아닌가 싶은가 싶, 싶네요. 그래서 약간 그런 말을 했고요. 어쨌든 이제 육 차 이제 칠 차 그러니까 대충, 대충 이제 그렇다는 거죠. 이제 대충 유출해보자면 우주에 관해서 나올 수도 있고 뭐 굉장히 많잖아요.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음, 어느 정도 책을 읽거나 그런 거를 많이 공부하다 보면은 어, 이제는 어떻게 나올지 알기 때문에 대충 이제 사 차 산업혁명만 이제 적응을 하자 이거죠. 이제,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발발했기 때문에 그런 시대를 이제 적응을 하자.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일단은 산업혁명과 미래에 관해서는 이렇게 예,